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는 뭘까요? 영국 문화원이 전 세계의 비영어권 국가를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마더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버지란 단어는 몇 위에 들었을까요? 네, 70위권에도 들지 못했다고 합니다. 혹시 어느 초등학교 2학년이 쓴 아빠는 왜? 라는 동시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동시를 접한 저는요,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자, 한번 이 시를 영아 씨가 읽어주시겠어요?
네. 아빠는 왜? 엄마가 있어서 좋다. 나를 예뻐해 주셔서. 냉장고가 있어서 좋다. 나에게 먹을 것을 주어서. 강아지가 있어서 좋다. 나랑 놀아주어서. 아빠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아,
아빠가 서열 4위군요.
네, 들으면 웃긴데요.
서열 4위도 아니죠. 딴 거 있어요.
안 되는 거죠?
또 있죠.
서열 왜?
냉장고보다도 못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1위가 엄마, 냉장고, 강아지.
아니 또 뭐 자동차가 있어서 좋다. <laughs> 있을 수가 있어.
근데 좀 이 시.
아빠들은요, 충격 그 자체였을 겁니다. 한 설문조사를 보니까 가족 생활보다 일에 더 치중해 있다고 답한 사람은 무려 85%나 된다고 합니다. 가족의 행복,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서 돈을 버는 것인데 오히려 돈을 벌기 위해서 아이들은 뒷전입니다. 돈 버느라 바쁜 아빠들은요, 집에서 왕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빠 몰라도 돼. 아이들의 이 말에 상처받지 말고 들어와서 아이와 함께 놀아주세요. 자, 그래서 제안합니다. 한 달에 한 번은 아빠의 날을 지정해 캠핑을 하든 목욕을 하든 아이와 의무적으로 함께 놀아주는 날을 정하고 아빠의 육아휴직을 강제해서 이를 어길 경우에 아빠와 회사에 벌금을 물리도록 하는 아빠 놀아줘법을 제안합니다.
오늘의 법안, 아빠 놀아줘법.